야, 그지?
김창현!
슬쩍 오면 안 돼.
<laughs>
박자 잘 맞추네.
바지가 걸려.
응?
바지가 걸려.
여자애가 다른데?
아, 진짜 야무지게 생겼어.
어우, 야무지게 생겼어, 우리 아들.
끝까지 안 웃네.
<laughs> 귀여워. 아, 나왔다. <laughs> 제일 잘해.
근데 웃지를 않네.
아이고, 잘하네. 저 이빨 아직
<laughs> 김창현.
저것도 없어가지고 모가지 땡깡 나간 거 얻어가지고 <laughs> 붙여가지고 쓴 거야.
<laughs> 맞아, 맞아. 귀엽네.
얘 누나도 입 부러졌는데 너도 입 부러졌어. <laughs> 보인이만 이 안 부러졌어.
이거 잘,
엄마야?
어, 엄마야.
이거 잘 깠어, 선우.
왜 이렇게 옷을 촌스럽게 입고 있는 거야?
내리는 거야?
야, 선우, 보이자고 같이 신발 이상한 거야, 신발.
휴, 신발 벗고 그래.
야, 선우야.
응?
이십삼, 사 년 전.
뭐야, 엄마! 그 할머니도 있어요, 지금? 응, 할머니.
콧구멍 봐, 콧구멍 봐.
뭐야,
<laughs>
짝짝대려 봐야
귀여워.
아, 엄마 본격한테 혼냈어야 했어. 그래?
응, 누나야.
어.
혼내?
그래서 선우는 이게 막 올라타고 보면 밀고 막 그랬어.
뭐라고?
이거 보여줘 타면은 너 선우 누나가 막 밀고 그랬어.
보일 누나.
진짜?
저게 어렸을 때부터 누나 거였으니까. <laughs>
머리 봐, 머리.
눌러야지 하니까 누르.
<laughs>
어, 김창현. 아, 김창현이래.
살지?
아, 밀린 숙제 빨리 해먹자.
칠십오 살? 칠십사 살?
봤어? 내일부터 구만 원.
대략 한 사십구 살이나 오십 살.
그래도 잠깐만 한번 검색해 볼게요.
왜?
저 출근했어요, 오늘. 좀 전에 밥 먹고, 아점 먹고.
아침 먹고 출근했어?
아, 아니, 놀랐으면 일에 그냥 자꾸 밀린 숙제 가야지, 밀린 숙제.
<laughs>
손바닥이 왜 파랗지?
아이스크림 먹었나 보지. 조스바.
하여튼 미연이가 머리 올려달래?
아, 언제,
아이가 뭘, 뭘 저기 해야지.
야, 이 새끼야, 가 먹었, 가, 이씨, 다 했으면 갖고 와야 될 거 아니야, 이씨.
연습을 하고 가야지.
간다면 이제 연습하지, 오늘은 좀
그걸 왜 아빠가 가져가?
음,
그러니까 연습을 시켜.
여기다 가야지, 뭐, 아빠도 못 가냐.
시키고 뭘 가야지.
간다 그러면 이제 잡았다고 열심히 이제 연습을 하겠지, 이제.
아빠 커다란 거 없잖아.
그러지 않겠어요?
그러니까.
잡았다 그러는데 연습 안 하면은 그건,
공도 못 치고 그러는데 가면 어떡해.
귀엽다.
그 나 같은 민폐 끼치잖아요. 넷이서 딱 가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?
그래. 하여튼.
그쵸?
그러니까 연습을 시켜.
아니, 날짜 잡으면 죽으라고 하겠지, 이제 해가지고서. 가는데 창피 안 나가려면 열심히 하지 않겠어요?
아유, 몰라. 지가 알아서 해야지.
남녀 어때요, 남녀죠.
아니면 난 상- 우린 상관없어.
<laughs>
저거 살짝 그거 같다.
하나가 남녀까지 얼마짜리인데?
내가 옛날에 티비 틀어놓고서 그거 또보 춤춘 거.
맞아, 맞아.
삼십 분? 삼십 분이라는데?
삼십 분 남녀조 쉽잖아요.
응?
응, 아무래도 그렇지.
남녀조 쉽잖아요.
엄마도 젊었다.
저 싱거운 거야.
엄마, 이- 엄마 아직도 이십 대야, 이때.
어?
이십.
등실하구만.
<laughs>
아, 귀여워. 왜 이래, 왜 이래.
<laughs> 완전 남자야. 그 비만 세포를 너무 애를 너무 먹여가지고 <laughs> 비만이 시켰나 봐. 모유를 안 먹으니까 저런.
안녕. 안녕.
넙죽이야?
없지. <laughs> 저 살, 살 봐봐, 저 팔뚝 살 봐봐, 저쪽 팔.
기저귀가 안 맞아갖고, 천기저귀 차고 다니는 천기저귀.